자, 이제 가시가 있는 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가시가 엄청나죠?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. 쭉 올라가면 이게 뭔가요? 요게 여기에 뭐가 달렸죠? 두릅입니다. 두릅. 아, 야, 두릅이 제 키보다 더 2배 정도 높게 이렇게 두릅이 달렸네요. 왕두릅입니다. 아, 이게 100g도 넘겠습니다. 상당히 큰 두릅이 있네요. 요즘 마트에서 한 500g에 2만원, 2만원 정도가 아니까 이거는 자연산이고 그건 재배용이니까 이거 하나가 5,000원은 가겠네. 5,000원. 엄청 큰 왕두릅. 자, 두릅은 뭐 더 이상 설명할 거 없이 여기 가시들이 상당히 자, 무섭게 달렸습니다. 가시들이. 자, 두릅이고, 두릅은 너무나 잘 아시니까. 자, 저쪽으로 보면은, 자, 여기는 이건 뭘까요? 이거는 개두릅입니다. 아까 건 참두릅, 얘는 개두릅. 엄나무순이죠, 엄나무순. 자, 엄나무순. 아, 닭 요리할 때 두면 닭 냄새가 없어지는 엄나무순. 여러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. 이것도 뭐 혈압, 당뇨, 뭐 항염, 항암, 뭐 여러 가지. 자, 이게 상당히 씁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거 보세요. 그런데 쓴 것도 당기는 쓴맛이 있고, 아, 도저히 못 먹겠는 그런 쓴맛이 있습니다. 얘는 이제 순이 올라오는 거죠. 이게 바로 개두릅 순입니다. 그런데 이 개두릅은 쓰긴 쓴데 당기는 쓴맛이에요. 당기는. 이렇게 써도 매력 있네 이거. 또 먹고 싶어? 뭐 이런 쓴맛이죠. 근데 한번 쓴 거 들어가면은 기겁을 하는, 도저히 못 먹겠는, 그리고 역겨운 쓴맛 있죠. 단맛도 당기는 단맛이 있고, 아, 거부하고 싶은 단맛, 또 고소한 맛도 당기는 고소한 맛, 거부하고 싶은 고소한 맛이 있습니다. 자, 이렇습니다. 자, 이제 다 가시 어마무시하죠. 얘네들 가시가 엄청나요. 가시.
가시가 있는 순들은 대체로 먹습니다. 가시가 있는 순. 얘네들도 순이 이제 올라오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얘네들도 가시가 대단하죠. 얘네들도 가시. 이건 뭐예요? 오가피, 오갈피라고 그러죠. 오가피 가시가 대단하죠. 얘네들도 오가피순입니다. 얘도 상당히 쌉싸름한데 당기는, 그래도 좀 당기는 그런 쓴맛이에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집에 가서 이 오가피순하고 가시가 있는 순, 참두릅순하고 개두릅순을 맛을 한번 평가를 해보려고 그래요. 과연 쓴 건 어떤 게 제일 쓰고 또 어떤 오가피냐 개두릅이냐 아니면은 참두릅이냐, 어떤 것이 가장 맛있느냐. 자, 보면은 이게 바로 오가피순입니다. 오가피순, 오가피순. 자, 장에 가면은 많이 팝니다. 저기 <clears throat> 전통시장 같은 데 가면은, 오일장 같은 데 가면 지금쯤 가면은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요. 예. 그리고 이거 즐겨 먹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9가지 순을 얘기했는데 가시가 있는 순 6가지, 없는 순 6가지와 가시가 있는 순 3가지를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가서 가시가 있는 이 순들을 맛을 한번 평가를 해볼 생각입니다.
자, 이렇게 참두릅과 개두릅, 오가피 순을 따왔습니다. 이제 얘네들을 끓는 물에 데쳐서 초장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고 또 무침으로 해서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이제 잘 알다시피 상당히 크네요. 이게 바로 참두릅입니다. 자, 참두릅 좋죠? 자연산. 물론 여기 있는 게 다 자연산입니다. 이건 엄나무순이면서 개두릅, 아마 쌉쌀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오가피순이 되겠습니다. 오가피순. 이 세 가지를 한번 맛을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세 가지 참두릅과 개두릅입니다. 엄나무순, 여기는 오가피순 이렇게 끓는 물에 데쳤습니다. 살짝 알맞게 데쳤습니다. 그리고 적절하게 이렇게 충분히 양념을 해서 무쳐봤습니다. 자, 일단 무친 것부터 먹어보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초장과 함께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들을. 자, 그러면은 먼저 참두릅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참두릅입니다. 무쳤습니다. 이게. 자, 요술간장도 치고 뭐 마늘도 넣고 또 참기름도 좀 넣고 그 다음에 멸치액젓도 넣고 참치액도 넣고 해서 아주 맛있게 무쳤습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얘는 쌉쌀한 맛하고 단맛이 같이 옵니다. 쌉쌀한 맛하고 단맛이 같이 오고, 적당히 좀 쓰고 적당히 달고, 그래서 호불호가 그렇게 강하질 않아요. 한 20대 이상, 뭐 30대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네. 그 다음에 이제 40대 넘어가면은 맛있네, 이럴 수 있겠습니다. 아, 이거 밥도둑이네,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참두릅입니다. 이번에는 개두릅 엄나무순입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얘는 참두릅보다는 더 씁니다. 상당히 쓴데 그 쓴맛이 다가오는 게 좀 거칠게 다가옵니다. 거칠어요. 상당히 거칠게 다가오면서 매력은 상당히 있어요. 쓴맛인데 또 먹고 싶은 쓴맛, 당기는 쓴맛, 이런 쓴맛입니다. 근데 요 정도 쓰면은 30대까지는 글쎄 난 잘 모르겠는데 이럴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제 생각으로는 한 50대 정도 맛의 경지에 오른 분들은 상당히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오가피를 무친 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얘도 얘하고 뭐 막상막하로 써요. 일단 쓴데 얘는 단맛이 조금 있고 얘는 단맛이 조금 약해. 얘보다는, 오가피보다는 살짝 약한데 얘는 쓴맛이 포장도로로 달리는 그냥 잔잔하게 쫙 오고, 얘는 비포장도로를 달리는 울퉁불퉁 하면서 그냥 거칠게 오는, 약간 거칠게 오는 그 다가오는 쓴맛. 그래서 얘도 쓴맛이 상당히 강하고 얘도 쓴맛이 상당히 강한데 뭐 둘 다 한 40, 50대 정도 돼야지 이 맛을 알 것 같아요. 그런데 진짜 맛의 경집, 이 대한민국이나 진짜 어떤 맛을 다 본 사람, 그냥 음식의 모든 맛을 다 본 사람, 그럼 맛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은, 사람이라고 하면 어떤 걸 선택할까요? 얘일 것 같아요. 얘는 호불호가 그렇게 뭐, 그러니까 좋아하는 세대가, 그러니까 좋아하는 세대는 제일 넓어. 20대에서부터 좋아할 수 있어요. 이거는 또 얘는 또 뭐 찌짐해놓고 막 이렇게, 또 초장 찍어 먹어보면 또 틀리겠죠. 일단 얘는 20대에서부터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얘네들은 이제 10대나 어린 애들은 어우 이렇게 써 막, 걔네들은 이제 맛을 애들 맛이잖아요. 애들 맛은 이런 거에 느낌이 와닿질 않을 거예요, 아마. 아직 태어나서 세상에 그 쓴맛, 단맛, 신맛 이런 것들을 다 보지 못한 그런 세대라고 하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모든 맛에 있어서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은 요겁니다. 요거를 선택할 겁니다. 요거 뭐예요? 개두릅입니다. 엄나무순. 그 다음에 얘랑 오가피순하고 얘랑은 얘는 이제 다양한 계층에서 좋아할 수 있고, 얘는 나이 좀 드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쓴맛이 얘는 좀 부드럽게 쫙 쓴맛이 들어오고 얘는 거칠게 들어온다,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초장으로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 초장을 찍어서, 자, 초장을 찍어 보겠습니다. 초장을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초장을 아주 맛있게 만들긴 했는데, 자, 먹어보겠습니다.
초장을 찍으니까 초장이 좀 달거든요. 10대도 좋아할 수 있는, 10대도 이걸 먹으면서 또 먹을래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. 초장이 조금 더 뭐 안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거의 모든 연령대, 뭐 10대 이하는 좀 그렇고 10대 이상 한 중학교 정도 학생이라면은 먹을 수 있겠습니다. 이 정도면 초장을 찍으면은. 물론 못 먹는 사람도 있겠죠. 자, 이제 이번에는 개두릅을 한번 초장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놈으로, 자, 큰 놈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충분히 초장을 찍어서, 와, 매력 있습니다. 와, 세상의 모든 맛을 본 사람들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. 근데 세상의 모든 맛을 못 보고 아직도 고소한 맛, 단맛 이런 거에 그냥 어린애들 맛이라고 그러죠. 그런 거에서 벗어나지 못한 어른들도 많습니다. 소세지나 뭐 이런 거, 햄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잘 못 먹습니다. 아, 근데 상당히 매력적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오가피순을 한번 초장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듬뿍 찍습니다. 얘는 급격하게 달려옵니다. 쓴맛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. 초장을 찍어도 제일 빠른 속도로 달려오네요. 그래도 이 세 가지가 쓴맛이 있는데 얘는 쌉싸래, 얘도 쌉싸래, 얘도 쌉싸래. 얘하고 얘가 강도가 비슷해. 근데 얘가 좀 매끈하게 다가와. 쓴맛이 쫙 잔잔하게 다가오면서 쫙 씁니다. 얘는 거칠게 다가옵니다. 쓴맛이.
그래서 저는 자, 호불호는 있습니다. 그런데 얘는 이 두릅은 연령대가 다양할 수 있고, 얘는 산전수전 맛에 있어서 경지에 오른 분들은 상당히 좋아할 거고 1등일 거고, 이거는 이제 한 50대 분들이 몸에 좋다, 먹을만하다, 괜찮네, 또 맛도 많이 보신 분, 맛 많이 보신 분, 이런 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이 두릅을 이렇게 데쳐 놓은 거는 이거 좀 어느 정도 한 3등분 정도나 4등분 내고, 그 다음에 초장 넣고, 멍게 있잖아요. 요즘 멍게철. 멍게 까서 좀 먹기 좋게 썰어서 넣고, 그 다음에 밥을 넣고 밥하고 비벼서 먹으면 일품입니다. 이게 멍게하고. 그 다음에 또 홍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홍어 같은 거, 홍어하고 얘하고 초장하고 얘 썰어 넣고 비비면은 상당히 좋습니다. 회덮밥 이상이에요. 회덮밥, 뭐 광어나 뭐 저기 뭐야 도다리, 뭐 도움 이런 거 못지 않습니다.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쭈꾸미도 상당히 잘 어울려요. 쭈꾸미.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지금 얘기한 건 다 먹어봤는데, 오늘 얘랑 과연 오징어는 또 어느 정도인가, 오징어를 한번 조금 삶아 봤습니다. 삶은 상태에서 오징어하고 같이 곁들여서, 이렇게 곁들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징어하고도 잘 어울려요. 제 예상이 맞습니다. 오징어 종류, 낙지 종류 이거 잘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. 초장과 두릅과 낙지, 쭈꾸미, 오징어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그렇게 넣고 밥을 비비면 한 그릇 뚝딱, 밥 한 그릇 뚝딱, 밥 두세 그릇 뚝딱입니다. 자, 이번엔 새우를 한번 같이 곁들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우를 자, 곁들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도 좋네요. 얘도 새우의 그 고소한 맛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네요. 오늘 새로운 발견입니다. 새우가 오히려 오징어보다 더 낫네요. 오징어보다 새우가. 그러니까 새우 이렇게 썰어 갖고 좀 잘게 썰고 초장 넣고 얘 썰고 해서 밥에다가 비벼 먹으면 금방 먹을 수 있겠습니다. 애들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두릅만 주는 것보다 새우하고 같이 해서 밥 비벼주면 훨씬 더 잘 먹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참두릅과 개두릅, 오가피순 이거를 한번 가시 달린 나무순입니다. 맛을 한번 평가를 해봤는데, 네, 다 좋습니다. 다 좋아요. 사실은 이 세 가지 다 나이 좀 드신 분들은 상당히 좋아하실 수 있고, 이제 얘는 좀 호불호 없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 참두릅은 단맛이 좀 같이, 단맛과 쌉쌀한 맛이 같이 곁들여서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얘하고 얘는 진짜 맛에 있어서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들, 그런 분들이 먹으면 상당히 좋아할 것 같고, 진짜 맛을 아는 분들은 요걸 선택할 것 같습니다. 요거 개두릅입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